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? 남자 토스, 콜라, 이 두 가지만 말해도 제가 오늘 무슨 실험을 할 건지 눈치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자, 한 번에 핫! 오! 오, 어떻게 이거 어떻게?
오!
오, 잠깐만. 자세하게 보면은 미세한 구멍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. 이 수많은 구멍들이 콜라의 표면 장력을 약화시켜가지고 콜라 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급격하게 분출시키는 그런 물리화학적 원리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베이킹소다가 좀 더 폭발력이 강하다고 해요. 3, 2, 1. 오! 오!
와, 대박이다. 우와, 우와, 우와.
오!
우와.
오! 제 키를 넘어버렸어요. 오! 오, 대박! 지금 남아있는 게 이 정도입니다. 와, 이만큼이 폭발했다는 뜻이겠죠? 와, 대박이다 진짜. 자, 이번에는 좀 더 스케일을 제가 키워봤습니다.
헐.
와, 보이시죠? 아무래도 하나보다는 좀 여러 개가 있으면은 좀 더 확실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좀 여러 개의 콜라를 준비했는데 제가 혼자 하기엔 좀 역부족인 것 같아서 좀 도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
1분 이거 뭐예요?
폭발을 하는 곳에는 언제나 제가 있습니다.
1분과 또 놀러 갔네.
갑니다. 3, 2, 1, go! Go! 오케이, 오케이!
야, 분수다. <laughs>
오! 오! 아, 차가워! 바닥이 지금 콜라 <laughs> 바다입니다. 콜라 바다. <laughs> 여기서 수영해도 될 것 같아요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또 뭐 한강을 갔네요.
와. 이번에는 제가 16리터, 17리터 정도의 콜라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. 3, 2, 1!
아직 안 터지는데?
안 터지네?
나온다.
뭐야 저게.
예, 생각보다 입구가 넓어가지고 높게, 예, 높게 솟구치지가 않더라고요. 내가 생각한 그림이 이게 아닌데? 뭐야? 야! 야! 좀 더 올라와봐. 자, 아까는 제가 콜라를 좀 미리 부었더니 좀 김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콜라를 다 붓자마자 베이킹소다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금이다.
콜라만 몇만 원치 샀네, 진짜.
자, 아까보다 더 콜라 양을 늘렸습니다. 자, 바로 갈게요. 자, 갑니다. 3, 2, 1. 오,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<laughs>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오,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! 올라온다!
아, 우산이 미안하네요.
저 우산 가져온 게 좀 무안하더라고요.
지나가면서 되게 한심하게 쳐다보고.
뭐 그래도 오늘 콜라의 폭발력을 확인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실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